안녕하세요, 뎰류입니다. 제가 이거 이렇게 인스 소개 영상을 들고 와봤는데요. 어, 정말 떨리네요. 이거 한번 열어서 이렇게 봐볼게요. 예. 이렇게 인스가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요. 인스랑 떡매가 있답니다. 이건 먼저 스티커 같은 거고요. 이거 스티커들이에요. 이런 거. 인스지만 스티커는 이렇게 준비해뒀고요. 이 인스를 한번 봐볼까요? 인스. 우와, 이쁘죠? 자, 한번. 이거는 용이 도안 사탕수수 발주. 귀엽죠? 여기 이렇게 뒤에 스티커가 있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귀엽죠? 전 이게 개인적으로 많이 귀여워요. 이렇게 어, 까만 너구리라고 적혀있네요. 이렇게 인스가 있고요. 이건 마시멜로우 같아요. 이렇게 귀엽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게 제일 귀여워요. 아, 귀여운 게 아니라 예뻐요. 예쁘죠? 이걸 제가 진짜 아끼는 인스예요. 이렇게 있고 또 이거. 이거는 이쁘기보다는 귀엽네요. 이 캐릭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귀엽죠? 이렇게 인스가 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또 이 똑같은 두 장의 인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인스가 있고 이거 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귀엽게 있고 짜잔, 고래 고래 이렇게 귀엽게 있고요. 짜잔, 귀엽죠? 이렇게 인스가 이렇게 있고 어, 영어의 인스 이렇게 영어가 다 있답니다. 그리고 이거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너구리예요, 너구리. 이렇게 이제 떡매를 소개해줄게요. 자, 포스트이지만 떡매. 선생님, 저에게 칭찬과 점수를 주세요. 이렇게 많고 여기는 이거 식빵. 예, 이렇게 예쁘게 놓여있고, 요거는 식빵, 이것도 식빵이네요. 이것도 이렇게 있고, 짜잔, 이거 똑같은 거니까 패스할게요. 이 딸기 떡매, 딸기 떡매. 이건 친구가 준 거예요. 짜잔, 짱구 요리를 하고 있네요. 정말 귀엽습니다. 보노보노다. 보노 슉. 예, 보노보노. 이렇게 있고, 그냥 이렇게 떡매가 이렇게 있습니다. 포스트잇 아니에요. 이렇게 있습니다. 짜잔, 이것도 식빵이지만 귀엽죠? 이거 너무 귀엽죠? 짜잔, 이렇게 있고, 이거. 이게 개인적으로 전 떡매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있고, 이거 마지막, 음, 마지막은 아니지만, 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거! 마지막 떡매는 워너블. 자, 이렇게 많은 떡매들, 스티커, 이렇게 떡매, 이, 이쁘다. 이렇게, 어, 잠깐만요. 인스, 인스들, 이렇게, 인스들. 자, 이렇게 해서, 음, 인스 소개가 마쳐졌는데요. 어, 이게 제, 저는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게 친구들이 거의 다 준 건데, 인스들이 제일 많아요. 떡매도 많지요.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많은 이런 인스들과 떡매가 이렇게 있는데, 오늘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제발 눌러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안녕.